우리 마음에는 오직 한 가지만을 담을 수 있습니다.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담지 못합니다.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을 동시에 담을 수가 없습니다. 한 사람이 두 주인도 섬길 수 없다고 하셨죠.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을 동시에 담을 수 없습니다. 마음은요, 부정적이면 부정적인 거고 긍정적이면 긍정적인 것입니다. 두려워하면서 용기가 그 안에 담길 수 있을까요? 두려워하면 두려움에 잡힌 것이고요. 용기가 충천하면 용기에 붙들린 것입니다. 우리 자신의 모습을 잘 발견해야 됩니다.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주여 함께 하소서.